이거는 개나리 분재고요. 그리고 이거는 명자나무, 명자나무 분재랍니다. 예쁘죠? 이거는 명자나무죠? 명, 명자, 명자나무. 명자.
그런 것 같아요.
맞아, 그쵸? 명자나무 같아요. 아, 예쁘답니다. 예쁘게 피었네요.
어, 오사삼 했는데 세 개로는 안 되던데.
그 다음에 <laughs> 골담초. 골담초고요. 얘는 진달래.
안 되는 거로 나와 있네.
진달래 아니에요? 사장님, 이거, 이거 사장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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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진달래 아니에요? 진달래.
어, 나 다시 확인해 볼게.
진달래 맞죠? 얘는 진달래.
안 되니까.
화전을 먹는 진달래.
오사삼으로 했는데.
맞췄네요. 진달래요, 진달래.
어, 알았어.
예쁘네요. 얘가 동양금이죠.
알았어.
동양금. <laughs> 제가 하나, 동양금 하나를 구매했습니다. 이거 동양금이죠. 이건 농장에서 갖고 오셔서 이제 싸게, 싸게 가, 저, 제가 하나.
어,
감사합니다. 동양금이죠. 예쁘죠?
자기야.
작은 분에서.
그래서요?
감사합니다.
응.